아, 힘들어.
내가 더 힘들거든?
내가 더 힘들어.
난 강남까지 갔다 왔어.
오빠는 저 경기 남부를 갔다 왔잖아.
아, 너무 힘들다.
진짜 힘들다.
야, 너도 힘낼 수 있어.
야, 너도?
야, 너도.
야, 너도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목이버섯 초비입니다. 여러분, 정말 우리 삶 얼마나 매일매일 힘들어요. 이렇게 회사 갔다 오면은 그저 이렇게 녹초가 돼가지고 아, 정말 힘들다 이런 생각할 때 많잖아요. 이럴 때 우리가 100마디 말보다 하나의 노래로 또 힘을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야나두랑 이렇게 광고를 받게 되었는데요. 야나두에서 지금 힘나쏭 챌린지를 하고 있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완전 멋있는 프로젝트인 게 저희만 힘나는 게 아니라 이 노래를 듣고 노래를 짧게 커버해서 SNS에 챌린지로 올려주시면 야나두에서 저소득층 아동들에게 교육을 지원한다고 해요. 우리는 그냥 노래 듣고 노래를 따라했을 뿐인데 우리 저소득층 친구들한테 또 교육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야나두 힘나쏭 챌린지 많은 분들 참여해달라고 저도 이렇게 우리 백지영 언니가 부른 노래 힘나쏭 빛나는 너이니까를 듣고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힘나쏭 챌린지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어떻게 참여하느냐? 제가 이제 백지영 언니 노래를 여기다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 그 링크를 타고 가서 백지영 언니의 노래를 한번 쫙 감상해 보세요. 그래서 힘나송을 30초 이상 뭐 일정 부분 불러도 되고 전체 커버를 하셔도 되는데 30초 이상 부른 다음에 힘나송 챌린지, 야 너도 할 수 있어, 빛나는 너이니까 이렇게 세 가지 해시태그를 달아서 본인의 SNS에 올려주시고 친구 2명을 소환해주세요. 야 너도 같이 참여하자. 2명을 지목해 주시면 끝! 챌린지 일정은 9월 1일부터 11월 28일까지. 지금 오늘 며칠이죠?
16일이요.
16일, 이제 한 12일 정도 남았는데 빨리빨리 들어와 주시고요. 수상작 발표는 12월 15일 수요일 날 야나두에서 수상작을 발표한다고 합니다. 대상 1등 한 팀에게는 상금 무려 500만 원, 그리고 우수상 10팀에는 각 50만 원씩 해서 총 상금이 1000만 원이나 걸린 챌린지라고요. 나 노래 좀 한다, 그리고 나 좀 커버 좀 한다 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모이세요. 맨날 보는 얼굴 지겨운데 우리 지영 언니 얼굴 보러 <laughs> 가시죠.
꽤나 고단한 하루죠. 걱정은 조금씩 커져만 가고
음색 미쳤다.
가사가 너무 좋은데?
아니, 아직 한 줄 남았는데?
아, 첫 가사가 나의 옛날 힘든 시절이 딱 떠올라.
그렇게 하루의 끝에 아쉬움을
와.
달래면 모두 잘 될 거라고 슬퍼하지 말라며 또 혼자 위로하며 잠들죠.
와.
약간 눈물 나올라 그래.
오빠 울지 마.
<laughs> 어.
지적이 되고 싶고
싶고 않을 거라고 맘을 잡아보고 않아도 그래도 괜찮아.
맘을 잡아보고 쉽지는 그래도 괜찮아. 빛나는
니까 그래
아, 오빠 감상 좀 할게.
실수에
많이 아프고
이렇게 따라 부르게 돼요.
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도 해보고 쉽지 않을 거야.
그래도
너도 할 수 있어. 빛나는 너이니까.
오, 노래가 쉬운데 되게 가사가 팍팍 박힌다.
말야. 음.
그치, 오빠?
막 가슴을 후벼 파. 총 맞은 것처럼 2탄이네.
아, 그런 느낌?
어. 근데 이제 총 맞은 것처럼은 되게 슬픈 그거였고 얘는 뭔가 내 힘들었던 시기를 위로해주는 어.
어,
생기겠죠. 아마 뒤척이며 밤을 새도 결국 혼자 맘을 먹고 익숙해져가면 또 괜찮아지겠죠. 누구나
난 내 지척이 되고 싶고 내 거라고 맘을 잡아보고 지는 않아도 그래도 괜찮아.
괜찮아.
나는 너이니까. 누구나 하는 실수에 맘이 아프고 낼 수 있을까 걱정도 해보고 쉽지 않을 거야.
아, 벌써 챌린지 하세요?
너도 할 수 있어.
그만 불러.
계속 따라 부르게 되네 노래가.
아, 그만 불러. 나 좋은 노래 감상 좀 하게. 아, 너무 따라 부른다, 진짜.
말야 말야.
아니, 챌린지를 도전해, 그럴 거면.
도전. <laughs>
뽑지 마세요. 이분 뽑지 마세요.
난 탈락.
<laughs> 아, 근데 노래가 진짜 가사도 너무 위로가 되고, 멜로디도 너무 좀 익숙한 멜로디 같은, 좀 편해서 좀 되게 듣기에 되게 좋다, 그치?
음, 가사가 이거는 가사를 보면서 들어야 돼.
빛나는 너이니까.
어, 어,
솔직히 이렇게 성인이 되고 나서 빛난다는 말을 거의 들어본 적 없잖아요.
음.
그 결혼식 입장할 때 빼고는 없지 않나?
어. 그때도 들었나?
그때는 이제 엄마한테 들었지.
아. <laughs>
<laughs> 정말 노래 너무 좋잖아요. 여기 제가 아래 링크 드릴 테니까 가서 한번 보시고 또 노래 뭐 잘하던 못하던 우리가 이게 다 기부가 되는 거니까 챌린지도 한번 꼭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빠도 야, 너도 도전할래?
얘 너도? 야, 너도 도전할 수 있어!
야, 너도 도전할 수 있어. 오빠는 하지 마. 오빠는 도전하지 마.